이렇게 재배를 많이 하기도 해요?
어떤 아니지.
이렇게? <laughs>
우리는 지금 딸기가 안 좋아서 변형한 거지. 이게 베드가 더 낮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낮, 이렇게 높은 데다가,
응. 원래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은 낮춰야 되는데 우리는 딸기에다가 그냥 해보는 거지.
음, 처음 해보는 거예요?
작년에.
아, 작년에.
작년에는 아예 딸기가 죽어서 그때는 아예 딸기를 다 치워놓고 시작을 했어.
음,
올해는 이제 딸기를 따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는.
이걸 낫으로 이렇게 베어버리는구나.
응.
그래서 뽑으면 또 이게 상하니까.
안 돼. 응.
낫으로 베면 이제 애들은 안 나와요.
그리고 뿌리로 돼버렸어. 사장님 죽었어.
음, 그렇구나. 음. 딸기가 죽어가지고 토마토를 큰 것도 하나씩 있네. 이거 모르고 안 딴 거죠, 이제.
어떤 딸기?
네.
그렇지.
아, 밑에가 이렇게, 어, 여기는 흙이 비어 있구나.
사이. 응. 이게 물 양쪽에서 갈라서 똑같이 가야 돼.
아, 물. 아, 그래서 이런 구간이 있군요, 이제. 이 토마토 키우는 양액이나 딸기 키우는 양액이나 같아요?
음, 토마토가 양액이 더 인기가 더 훨씬 더.
어, 작년에 해보니까 이렇게 해도 괜찮으니까 지금 하시는 거죠?
음. 수확이 음, 딸기, 아, 저번 주 딸기도 괜찮았고,
음, 높으니까.
음, 그리고 양액 재배니까 작황도 훨씬 좋고.
음. 음.
모종은 되게 싱싱한데 딸기가 많이 안 열린 거죠?
이게 추, 아, 덥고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얘가 힘을 다 쓴 것 같아. 청년 시절은 다 지나간 거.
아, 지금 이게 메타방까지 수확한 거죠?
모르겠어요.
딸기는?
지금 이제 한 사, 오 화방 했나?
사오화방?
응,
음. 지금 유기는 그대로 줬죠?
응, 여기는 있어. 여기는 더 좋아, 아직은.
아, 더 좋아요?
응.
음.
얘는 수확이 일찍 했기 때문에 일찍 끝나가지고, 어, 토경은 좀 늦게 시작을 해서.
아, 일찍 시작해서 또 일찍 끝나는군요. 음. 올해 딸기가 그래도 괜찮지 않았어요? 안 좋아.
응, 좋았어.
그니까요.
응, 적황은 괜찮아.
음.
수확도 괜찮아.
그니까. 깜놀. 아, 이쪽에다 심은 게 아니고, 그, 구-, 구멍을 하나씩 뚫어가지고 그 가운데다 심으셨구나.
응, 재식거리 맞춰가지고, 거리 맞춰가지고.
그니까요.
응.
그 낫을 여기저기 팔더니만,
풀베기.
예? 그, 그니까.
풀, 풀, 뿌리 캐내, 어, 어, 나트.
그런 거 작업할 때 딱 좋네. 이 토마토도 좀 있으면 수확해야 되겠는데, 이제? 한 이십 일?
이십일, 이십일, 아니, 날짜로 이십 일?
예.
음, 그때부터 소량 나가면 그 정도. 자기가 이제 뭐, 소량 주문 들어오면은 그 정도에서 해도 될 것 같아.
그니까요. 그니까.
따뜻하면은 금방 익을 것 같아요.
그 이십 일도 안 될 수도 있지, 이게. 날이 따뜻하면.
오늘 십사 일이니까, 내일 십, 오늘 십사 일이니까 이십 일은 돼야 되겠네. 맛이 들어야 되니까.
음, 음. 그치.
수확은 항상 땡기면 맛이 없어.
음. 맞아요.
응, 적당, 어, 적당히 해야지.
충분히 익혀가지고. 색만 났다고 따면은 맛이 없지.
어, 안 돼.
나온 그, 그 러너가 별로 없는 거 보니까 그건 또 갖다가 심으셨나 봐. 아닌가?
어디 뭐.
이렇게 줄기가 별로 없는 것이. 러너 있다, 러너. 나오는 애들.
아, 런너도, 런너를 돌려놓은 거죠. 그때 빈 구멍이 있어가지고. 지금 그래가지고 나무가 엄청 좋은 것들은 늦게 수확을 못했던 것들.
아. 음.
이거는 딸기는 끝까지 좋은 건 없는 거예요.
<laughs> 그죠.
어느 정도 해내면 힘을 다하는 거예요. 많이 따면 일찍 못 써주고.
얘네들도 한계가 있겠죠, 뭐.
음.